네, 고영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고영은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매수하고 있는 분위기로 오전에 보면 프로그램도 매도하고 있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외국인도 매도하고 있고 기관은 지금 아직 파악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기관의 매수세로 지금 주가가 상승을 하는 건지 아니면 네, 개인들의 매수세로 지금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 건지 그 부분을 좀 같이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일단 현재 시간에서 제가 오전 중에 영상을 남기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저희 같은 경우에 지금 매수 진행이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 매수 진행해서 지금 자리에서 뭐예요? 단기 관점에서 좀 타점을 보려고 합니다. 자, 보시면 키움 같은 경우에 지금 키움이 개인들이 가장 많이 거래하는 증권사이기 때문에 키움에서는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요. 사실상 저 같은 경우에 키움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 그 다음에 거래대금이 보통 어, 천억 이상 발생을 오전에 천억 이상 발생하면 매수 진행을 합니다. 웬만한 스윙 관점의 종목들도 타점을 잡을 때 여기 보시면 오늘 오일선을 넘어섰죠. 주가 오일선 위에서 음봉 딱 잡아주는 척 하다가 떨어지면 저 같은 경우 이 자리에서 좀 매수를 진행해 보려고 했어요. 근데 떨어지지 않고 주가 양봉으로 잡아주면서 거래대금이 오전 중에 천억 이상, 여러분들 천억이 웬만하면 잘 안 터져요. 아시죠? 천억 이상 거래대금이 터기, 터졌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전부 다 삼 일 동안 삼 분봉, 제가 항상 그랬죠. 신고가 영역에서 뭐한다? 주가 삼 분봉 이후에 양봉, 장, 장대 양봉이 나오는 경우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그 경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경우에서 주가 오늘 단기 관점에서 주가 위에 고점을 돌파해주게 되면 실질적으로 여기서 완전 진짜 완전 신고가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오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우리는 뭐한다? 어, 다시 한번 익절하고 다시 한번 반등할 때 또 수익을 보는 관점에서 오늘 타점은 단기적으로 들어갔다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을 보시면서 타점을 잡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미리 좀 오전 중으로 영상을 만들어 놔요. 뭐 윗꼬리 달고 빠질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뭐 양봉으로다가 오늘 신고가를 장악해 줄 수도 있겠죠. 오늘 만약에 신고가를 장악해 준다라고 하면 어, 내일까지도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좀 주가를 볼 어, 의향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 오늘 거래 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 그림으로 차트를 보지 않습니다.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예요? 거래 대금이고 그 다음에 수급이 누구한테 들어왔냐. 일단 개인들의 수급이 들어오는 건 확인했고 외국인들은 지금 매도하고 있고 어, 지금 현재 어, 제가 판단이 안 되는 게 기관의 수급인데 실제 호가창에 물량을 이렇게 넣고 있는 거 보면, 자, 이런 물량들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연속적으로 어, 지금 네, 계속 연속적으로 들어오죠. 요거는 기관일 확률이 되게 높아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연속적으로 방금 전에 쭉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안 나오네. 좀 전에 연속적으로 막 계속 사는 모습이 보였죠. 막 천주씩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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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거는 개인들보다는 방금 전은 개인일 확률이 높고 큰 손들이 이제 어 뭐냐 매도 물량, 매수 물량이 좀 크게 들어오는 걸 보고 같이 따라 들어오는 단타 물량일 확률이 높지만 아무튼 저런 식으로다가 지속적으로다가 같은 금액이 꾸준히 들어온다라고 하면 기관들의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좀 판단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관의 매수세를 보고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고영 같은 경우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고영은 뇌수술, 의료용 뇌수술 쓰리디 기술만 있는 게 아니라 고영 같은 경우는 반도체 장비에도 좀 역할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종목이 반도체 쪽에도 향해 있기 때문에 또 고영 같은 경우에 지금 일, 어, 미국 진출뿐만 아니라 일본에도 지금 진출을 꾀하고 있고 일본에서도 지금 발표를 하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준비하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고영은 시장 상황에서도 지금 앞전에는 매물대를 매집해주고 주가 눌러줄 겁니다. 주가 눌러줄 때 다시 한번 눌림 타점 잡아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고영을 그냥 놓치지 말고 지금 잡아서 잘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타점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그 다음에 또한 목표가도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지난번 영상에 보면 제가 고영 우리 어디서 잡았죠? 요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을 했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 매수한 다음에 여기서도 이날 언제였지? 이날 보시게 되면 이날 십이월 일일 영상에서도 뭐라 그랬냐면 제가 이만 구천 원에 일단 우리가 목표가 잡고 이만 구천 원에서 익절할 거다. 그리고 주가 눌러주면 다시 재매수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익절할 때는 보통 어 지금처럼 영상에서 제가 어디서 익절할 거다, 예를 들면 삼만 천 원 돌파하면 익절할 거다 라는 식으로 영상을 남겨드려요. 그죠? 그리고 나서 눌러주게 되면 다시 눌림 타점에서 영상을 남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매도할 때는 영상을 남기지 않아요. 눌러주는 자리, 우리가 매수해주는 자리에서만 영상을 남겨드립니다. 왜? 매수하셔야 되니까. 익절이야 수익이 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부분이고 눌러줄 때 타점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눌림 타점 전문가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 언제였죠? 이날 제가 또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제가 뭐라고 했었냐 이날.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일일이죠. 스윙 관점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어떻게 한다? 앞전에 있는 매물대를 찌르게 되면 매물대까지 뭐예요? 매수하려고, 즉 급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앞전에 있는 매물대까지 고영은 급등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끼를 알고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급등이 나오면 매수 진행을 해서 급등 나올 때 여기서 익절하겠다, 어디? 신고가까지 볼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일 차적인 매도 관점은 이만 구천 원입니다. 이만 구천 원이 제가 볼 때 일 차적인 매도 타점이 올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볼게요. 영상을 제가 일부러 좀 끊어서 봤거든요. 왜 그러냐면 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간이 좀 걸어서 아까 사 분짜리입니다. 사 분, 사 분에서부터 틀었던 거기 때문에 대략 일 분을 그냥 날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 건너뛰기 했어요. 여기 보시면 제가 뭐라 그러죠? 이만 구천 원이라고 하죠. 볼게요. 자, 그 금액을 넘어섰든 넘어서지 않았든 결과적으로 고점이 얼마예요? 이만 구천사백오십 원. 저희는 이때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때 이만 구천 원에서 일단 일 차적으로 익절 대응할 거고 눌러줄 때 또 매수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저 영상에서 십이월 일일 영상에서는 제가 눌림 타점은 따로 잡아드리지 않았습니다. 왜? 아직 익절도 안 했는데 무슨 눌림 타점이야. 그래서 지금 오늘 영상 십이월 또 구일 영상에는 뭐예요? 눌림 타점을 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희 구독자님들은 지금 다 오늘 오전에 오일선 돌파할 때 전부 다 거래대금 일천억 이상 터진 거 확인하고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랑 같이 하실 분들 요렇게 고영 계속해서 우리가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네, 저랑 같이 고영 매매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네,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저는 확신시켜 드릴 수 있는데 여러분들의 신뢰가 어떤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저를 한번 따라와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저랑 함께 하신다라고 하면 요 어, 지금 양봉에 대한 목표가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매도 타점을 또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주가가 반등하고 눌러주게 되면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 차트 분석을 통해서 제가 지금 주가의 흐름이 어떻게 될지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랑 함께 하실 분들은 주가 반등하고 또 눌러주게 되거든요. 왜 눌러줄 거예요? 앞전에 있는 매물대를 이제 처음 뭐예요? 매집해주는 자리입니다. 처음 매집해준다는 건 앞전에 있는 매물대의 매도 물량을 뭐예요? 매집을 해줬지만 실제 여기 있는 매물을 전부 다 소화하지는 못한다. 그럼 주가는 뭐예요? 삼만 천 원을 넘어서게 되면 주가는 다시 한번 조정 구간이라고 할게요. 조정이 오면서 주가 눌러주게 될 거고요. 반등을 하면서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 지금 오늘 저랑 같이 함께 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주가가 슈팅이 나오고 목표가 제가 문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눌러줄 때 다시 한번 저랑 같이 눌림 타점에서 한번 공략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그래서 제가 위에 제 핸드폰 번호를 공유를 했습니다. 자, 지금 열심히 잘 가고 있는데요. 제 영상을 찍을 때만 해도 네, 팔 퍼센트 구 퍼센트 하던 게 지금 벌써 십삼 퍼센트가 상승을 했네요. 자, 그러면 주가 위에 제 핸드폰 번호 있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네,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신 분들은 구독하셨다고 이렇게 두 글자 구독했습니다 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문자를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네, 답장 보내드릴 겁니다. 네, 답장은 뭐라고 보여드릴 거, 보내드릴 거냐면 고영 지금 자리에서 매수 가능하다. 고영 예를 들면 삼만 얼마니? 삼만 사천사백 원에 매도하세요. 삼만 사천 원에 매도하세요 라고 문자 매도 타점 익절 타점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제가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네, 예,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주가는 어떤 식으로 지금 주가가 흐름이 오는지 제가 간단하게 차트 분석 한번 해드릴게요. 주가는 지금 전고 라인을 찍고요. 하락하는 자리에서 뭐가 나왔죠? 앞전에 있는 매물대를 얘가 처음으로다가 매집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 되돌리면서 앞에 있는 애를 매집해줬고 얘가 다시 한번 매집을 해주고 그 다음에 돌려서 지금 주가 반등이 나왔죠. 그러면 보세요. 여기 있는 애를 얘가 처음 매집하고 주가 돌려서 매집해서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얘가 오늘 여기를 매집을 해주러 갈 거거든요. 여기 있는 애를 매집을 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어 뭐냐 overshooting은 나올 거예요. overshooting 나오는데 뭐예요? 다시 한번 돌려서 매집을 해주겠죠. 그러면 돌려서 매집해준 이때가 찐 상승이 아, 여기도 크게 급등이 났지만 다시 한번 주가 뭐 눌러서 이렇게 횡보하다 반등을 하던 결과적으로 눌러서 가다 아니면 여기서 깃발 형태로 주가 세운 다음에 여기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매집해주면서 박스를 치면서 주가가 반등이 나오던 결과적으로는 이 다음에 나오는 상승이 뭐예요? 실질적으로는 신고가 상승이 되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다시 한번 주가는 뭐한다? 반등을 해줄 건데 어떻게 반등하냐? 제가 볼 때 대칭으로 따지자라고 하면 지금 바닥에서부터 올라온 바닥에서부터 이만큼이 올라왔잖아요. 그 동그라미네. 네모로 보면 자, 바닥에서부터 어떻게 왔어요? 바닥에서부터 여기까지 주가는 반등을 했단 말이에요. 이 반등했던 크기만큼 주가는 뭐야? 또 갈 수 있다라는 대칭 크기만큼 갈 거예요. 근데 시간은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시장은 에이아이와 자, 로봇에 대해서 수급이 계속해서 따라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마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이 수급이 연초반까지는 이어질 거라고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주가가 반등할 때 우리는 뭐한다? 익절하고 눌러주게 되면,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게 그죠? 주가 상승하고 눌러주게 되면 눌러주는 자리에서 매수 타점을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 지금 위에 제 핸드폰 번호 공유해 놨으니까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하신 분들은 네, 구독하셨다고 네, 두 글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중에도 계속 예, 주가는 상승합니다. 주가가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니까 저도 모르게 자꾸 말이 빨라지는 것 같아요. 왜 그러지? 어, 마음이 좀 급해서 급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참고로 지금 저랑 함께 하시는 분들 제가 모두 무료로 제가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무료로 진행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바로 제가 십만 구독자가 저희 목표이기 때문에 구독자 십만이 될 때까지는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여러분들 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일 년이 채 안 됐는데 벌써 구독자가 몇 만인지 아세요? 이만 명을 돌파를 했어요. 이게 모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덕분에 이만 명 돌파했기 때문에 이벤트를 간단하게 하나 준비했는데 제 차트를 이렇게 좀 확대를 해서 이렇게 보면 제가 이렇게 노란색 신호가 나오는 거 보이시죠? 신호가 나오고 나서 몇 프로 반등하나요? 여기 보면 뭐 십팔 퍼센트 이상 반등을 하고, 여기도 보면 뭐 십구 퍼센트, 여기도 보면 뭐 십 퍼센트 이상 반등하고, 여기도 계속해서 주가 바닥에서 십칠 퍼센트, 바닥에서 신호가 나오면 팔 퍼센트, 여기서 신호가 나오면 백삼십 퍼센트 이렇게 반등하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신호가 나오고 나면 주가는 삼십 퍼센트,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십오 퍼센트, 여기서도 이십 퍼센트, 여기까지 가면 백 퍼센트 이렇게 반등을 하는 거 보이잖아요. 요게 바닥에서 나오는 눌림 타점 검색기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예요? 언제든 바닥에서 나오기 때문에 누가 매수해도, 어디서 실력이 없는 누군가가 매수해도 사실상 주가는 반등해주는 제일 바닥, 단기 바닥자리이기 때문에 누가 매수해도 상관없는 요 신호 검색기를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신호 검색기가 필요하신 분들, 눌림 타점 나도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시나요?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저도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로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기나 이렇게 답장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대로 설정하셔서 그냥 사용하시면 되니까요. 요대로 설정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 제가 쓰는 것도 있지만 어느 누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다 달라집니다. 예를 들면 저는 대형주 위주로 주가 매매를 하게 되는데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차트 한번 먼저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대형주 이렇게 딱 봤잖아요. 그러면 주가 뭐예요? 주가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오죠. 또 얘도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오죠.
자, 얘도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옵니다. 그럼 볼까요? 주가는 주가 노란색 신호가 나오죠. 이게 눌림 타점이라는 신호거든요. 신호가 나오고 나니까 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또 눌러주고 나서 또 몇 프로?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네요. 주가가 또 눌러준 데서 신호가 나와요. 반등할 때 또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신호 나오고 주가 또 신호 나오고 나니까 또 몇 프로예요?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신호 검색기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하냐 보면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딱 볼게요. 얘는 몇 프로 정도 수익이 나오죠? 자, 신호를 딱 봤더니 사십 퍼센트 나오고 여기서도 뭐 칠십 퍼센트 나오고 얘도 이백 퍼센트 나오고 얘도 육십 퍼센트 나와요. 그러면 얘를 활용할 때 저는 어떻게 활용하냐? 예를 들면 두산에너빌리티 있다 그러면 얘는 보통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나오잖아요. 그러면 나는 일주일 안에 수익을 보고 나오겠다라는 생각으로 키움증권에 보면 공육이사라는 창번호를 치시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대형주를 종가 베팅으로 예를 들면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 네, 매수를 진행을 합니다. 그럼 매수할 때 신호가 나오면 대략 일주일 안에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나올 것 같으니까 매수할 때 오백만 원으로 매수를 해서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오면 자동으로 매도해라 라고 해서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요. 그럼 볼게요. 자, 종가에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루 만에 네, 육 퍼센트, 이틀 만에 아이고 마이너스 사 퍼센트, 자, 삼 일 만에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어요. 그러면 저는 오백만 원으로 매수 진행을 했잖아요. 그러면 지금 종가에 여기 신호가 나와서 들어가면 뭐예요? 자, 삼 일 만에 하루 이틀 삼 일 만에 몇 프로 수익이 났죠? 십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그러면 얼마예요? 오십만 원이라는 수익이 단 삼 일 만에 났어요. 근데 얘를 한 달 동안 치면 대략 한 사백오십만 원이라는 수익이 오백만 원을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하루 만에 수익이 날 수도 있고 일주일이 걸려 수익이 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최소로 잡아서 삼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난다라고 하면 한 달에 일 년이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삼천육백만 원. 즉 어, 중소기업 신입사원 연봉 정도의 수익이 만들어져요. 근데 이거는 누구나가 다 이럴 수 있다라는 건 아니고 누구나가 다 수익을 볼 수 있는데 수익률은 달라질 수 있다. 어떤 종목을 가지고 내가 어떤 식으로 수익률을 오 퍼센트로 잡냐, 십 퍼센트로 잡냐, 아니면 내가 두세 달 생각해갖고 뭐 대형주로 해가지고 뭐 이십 퍼센트를 잡냐, 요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기간과 수익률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신호 검색기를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능력과 여러분들의 네, 마음껏 한번 매매해보세요. 이거는 실력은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주가는 뭐예요? 바닥에서 신호가 나와요. 단기적인 바닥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주가는 반등을 해주는데 이걸 누가 얼마나 더 조리 있게 네, 적용을 하셔서 사용하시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이벤트 기간에만 지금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이 끝나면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않으니까요. 요 점 참고하셔서 네, 여러분들 미루지 마시고 네, 지금 여러분들 신호 이렇게 두 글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이벤트 끝나기 전에 문자 보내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셔서 저처럼 이렇게 잘 사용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 코스피, 코스닥 네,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한데요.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차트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네, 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네, 바닥에서부터 네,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네, 십삼 퍼센트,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네, 육 퍼센트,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네, 사 퍼센트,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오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에서 삼 퍼센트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이백 퍼센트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네, 백 퍼센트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칠십 퍼센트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 보면 또 대성창투, 어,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네, 십이 퍼센트, 여기 이렇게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네, 구 퍼센트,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팔십 퍼센트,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네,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네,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천만 원이란 금액으로 일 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십 퍼센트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브이아이 막 걸리고 갑자기 한 십오 퍼센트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십 퍼센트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십일 퍼센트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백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이 옵니다. 왜 그러냐? 십일 퍼센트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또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렇게 빠져버리면 십 퍼센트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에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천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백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천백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십 퍼센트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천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천만 원 플러스 천만 원 해서 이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천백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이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오 퍼센트다 그러면 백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라면 일단 내 통장에는 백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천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오 퍼센트 빠지더라도 오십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백만 원 수익 보고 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오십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일 파, 이 파, 삼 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사 파, 오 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일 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삼 파 눌림자리 혹은 삼 파에서 사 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네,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일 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삼 파 구간인데요. 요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일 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삼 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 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여러분들 고영 돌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영은 지금 제가 영상 찍고 있는 동안에도 제가 지금 목표로 했던 삼만 천 원을 넘어서서 지금 삼만 사천 원까지 바라보고 있거든요. 뭐 오늘 안 간다라고 하면 내일 갈 수도 있는 거고 이번 주 안으로 가겠죠. 그러면 다음 주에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건 뭐예요? 주가가 상승하고 나서 이렇게 왼쪽으로 횡보를 할지 아니면 주가가 다시 눌러줄지, 요 타점에서 눌러주게 되면 오늘 요 뭐예요? 주가 하락하던 이 음봉을 전부 다 잡아준 이 자리, 이 자리가 눌림 타점이 될 거예요. 주가가 만약에 고점에서 횡보해주면서 거래가 나온다라고 하면 이 박스권 자체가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주가가 거래가 나오지 않고 주가가 거래 없이 쭉 빠지게 된다라고 하면 오늘 음봉 세 개를 잡아준 이 양봉 있죠. 이 양봉의 이 시가 라인 부분, 이 구간이 또 하나의 눌림 타점으로서 우리한테 뭐예요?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또 한번 발생을 할 거예요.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께 오늘 아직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했는지도 모르지만 눌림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미리 타점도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목표가도 삼만 천 원을 넘어서서 삼만 사천 원까지 우리 목표가 보고 대응을 하겠다라는 목표가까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저랑 실시간으로 매매를 진행한다, 저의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떨까요? 정확도가 더 높아지겠죠. 그리고 실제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 계획을 가지고 매매하는 네, 실제 전문가랑 매매를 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실력 또한 여러분들 상당히 상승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 하시는 분들 심심하실 거예요. 또 외로우실 겁니다. 그리고 이게 맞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저랑 함께 하실 분들은 네, 지금 주가 이렇게 쭉 오늘 윗꼬리 달려도 돼요. 윗꼬리 달려도 내일 또 갈 수 있고, 윗꼬리 달려서 만약에 횡보한다 그러면 제가 말했던 대로 이렇게 주가 깃발형으로 횡보하다 결국은 뭐예요? 거래대금이 나왔기 때문에 또 거래대금이 계속 나오게 되면 주가는 다시 한번 급등하면서 오늘 나왔던 이 박스권만큼 또 한번 상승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주가의 방향을 보고 그 다음 어, 차트 모양을, 그 다음에 주가의 방향을 정하는 거지, 어, 내가 바닥에서 주가 목표가는 어디까지 갈 줄 알아. 근데 어떤 형태로 갈까? 그 부분을 가지고는 많은 경험이 필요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경험이 많은 저의 구독자가 되어주셔서 저랑 함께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 제 핸드폰 번호 공유해 놨으니까요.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지금 저랑 함께 하실 분들은 네, 잊지 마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네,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이렇게 나오는 이 신호 검색기도 네, 이벤트 기간에는 모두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벤트가 끝나기 전에 여러분들 모두 무료로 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신호 이렇게 두 글자 남기셔서요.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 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